안녕하세요. 인생은 실전이야. 실전 앞에서 쫄지 말자. 형사사건의 모든 걸 시원하게 알려주는 실전 변호사 김혜진변호사입니다. 오늘 콘텐츠는 술술 풀리는 썰 진행할 건데요. 저번에 변호사한테 물어보는 시답지 않은 질문 요거 했었는데 나는 모르겠는데 본인들은 <laughs> 재밌었나 봐. 그래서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또 한다고 똑같이 안 알려주고 일단 오라고 해가지고 왔거든요. 한 잔 짠 하고 창모 PD랑 밸런스 질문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의뢰인이 10억을 주는 사건인데 상대 측이 절친이면은 이 사건을 진행을 한다, 안 한다.
그게 무슨 말이야? 상대방의 당사자가 내 절친이다?
네.
10억? 10억 준대?
네.
아, 에밀리?
에밀리스.
에밀리도 이해해주지 않을까? 10억이면?
네, 좀 매우 큰 피해가 갈 수도 있는 이제.
에밀리한테 내가 10억 받고 일부 뽀찌로 줘도 이제 이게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의 피해가 있을 수 있는 사건이에요? 아, 그러면은 뭐 에밀리를 내가 맡아서 해야죠. 10억을 포기한다. 과감하게. 근데 에밀리가 나 10억 벌게 도와주겠지 뭐.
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는 의뢰인 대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의뢰인.
와, 씨, 있어. 아, 근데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는 의뢰인 힘들거든요. 누군지 아실 거야. 내 유튜브를 열심히 보시는 걸로 알고 있어. 근데 사실은 거짓말하는 의뢰인보다는 그게 사실은 변호사 입장에서 힘들기는 해요. 왜냐면 우리는 외부 일정이 되게 많잖아. 뭐 조사도 가야 되고 재판도 가야 되고 이래서 전화를 갑자기 오셨을 때 못 받는 경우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, 한편으로는 거짓말 계속 해가지고 사건 진행조차 잘 안 되게 하는 의뢰인보다는 그래도 연락 자주 하시는 분이 낫다.
재판의 판사가 전남친 vs 상대 변호사가 전남친.
상대 변호사나 검사인 경우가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판사면 판결이 났을 때 그 판결을 계속 의심할 것 같아요. 이 새끼가 나한테 <laughs> 물론 결과가 좋으면 지가 나한테 이렇게 했었으니까 이 결과라도 잘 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, 만약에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그 판결에 대한 내가 신뢰를 할 수가 없잖아. 상대방 변호사나 상대방 검사인 경우에는 법정 가가지고 만나는 게 좀 짜증나는 거지. 사실 걔가 나한테 영향을 미치진 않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상대 변호사나 검사가 전남친인 경우가 차라리 나을 것 같다.
재판 발언 도중에 소리 크게 방귀 뀌기 vs 5분 동안 안 멈추는 딸꾹질하기.
와, 근데 방구는 남들이 알아차릴 수 있는 방구인 거잖아.
네. 엄청 이제 소리와 이 냄새와 이.
그럼 딸꾹질이 낫지. 딸꾹질 하는 변호사도 없어 보이겠지만 방구 끼는 변호사보다는 낫지 않을까? <laughs> 딸꾹질 하는 변호사는 있을 수 있지. 갑자기 소화가 안 됐거나 갑자기 올라와가지고 딸꾹질 하는 변호사는 있을 수 있지만, 방구를 끼면은 이제 그 재판을 기다리던 방청석에 있던 변호사들과 공판 검사와 이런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카톡을 할 거란 말이야. 단톡방 이런 데다가 야, 법률사무소 오율의 김혜진변호사 아니야? 걔 오늘 재판 중에 방구 꼈다? 막 이러면서 졸라 소문이 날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딸꾹질 했다 이거는 그렇게 소문이 안 날 것 같아. 근데 방구 꼈다 이거는 소문이 겁나 날 것 같아.
근데 이제 방귀는 한 번이면 딱 끝나는 건데 딸꾹질은
그래서 아니야. 5분 내에 변론 빨리 끝내고 내려갈게.
하시는 동안에 계속 나오는.
그러니까 변론을 빨리 끝내고 내려갈게. 최대한. 방구는 안 될 것 같아. 어떤 경우에도 안 될 것 같아.
재판 도중에 판사의 속마음이 들리기 vs 상대 변호사 속마음 들리기.
이거는 너무나 판사 속마음이 들려야 낫지. 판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내가 알아야 대비를 할 거 아니야. 아, 판사가 뭐를 의문스러워하고 있구나. 뭐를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. 빼박 우리를 유죄를 <laughs> 주려고 하는구나. 이런 거를 알면은 내가 그거를 대비해가지고 뭐 의견서라도 하나 더 넣고 이럴 수 있으니까. 상대 변호사나 검사가 하는 생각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. 걔네가 뭔 생각하는지 상관없지. 중요한 거는 재판장이지.
100% 이길 수 있지만 양심이 좀 찜찜한 사건 vs 질 가능성 높지만 억울한 사건.
이걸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? 둘 다 수임하면 안 돼? 사실 변호사들은 두 사건을 모두 하게 되는데요, 일반적으로. 그런 류의 사건들을 모두 다 하게 되죠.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니까 뭐를 좀 더 내가 수월하게 할 수 있냐라고 생각을 솔직히 해보면 100% 이길 수 있는 사건이 사실 편하기는 해. 부담감이 덜하니까. 근데 의견서를 쓸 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감정이입을 해서 진짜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사건이 좀 더 의견서가 더 잘 써져요. 그게 피해자 입장이든 피의자나 피고인 입장이든 진짜로 내 의뢰인이 억울하다고 믿고 내가 봐도 그렇고 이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하는 것 같지 않고 진짜로 내가 이 사람을 대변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좀 더 의견서가 수월하게 써지고 변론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양심에 걸리는 게 없잖아. 좀 더 말도 술술술술 나오고 이러는 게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이 수월하다라는 측면이 다른 개념으로 생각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사람이 뭔가를 한 건 맞아. 근데 증거가 하나도 없어. 피해자 측에서 제출한 증거도 하나도 없어. 이러면 100% 이길 수 있는 사건이잖아요, 일반적으로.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마음이 편하죠. 의견서도 좀 대충 써도 되고 어차피 증거 없는 거 내가 알고 있으니까. 그렇지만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마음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수월하게 되는 건 오히려 후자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나도 거기에 몰입을 해서 할 수 있으니까. 하지만 변호사로서는 둘 다 합니다. 억울하신 분, 억울하지 않지만 이길 수 있으신 분 다 연락주세요.
돈은 안 되지만 커리어에 남는 사건 vs 돈은 엄청 잘 되는데 기억하고 싶지 않은, 네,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약간.
커리어에 남기면 안 되는 사건? 근데 이것도 둘 다 해. 둘 다 하죠. 예를 들면은 지금 맡기신 분이 돈이 너무 없어. 근데 화제가 되고 있는 사건이야. 이거를 우리가 대리를 한다라고 하면서 성명을 발표하거나 하면은 우리가 홍보가 될 수 있는 사건이야. 근데 이게 공분을 많이 사고 있는 사건이라서 나중에 뉴스나 이런 데에 나올 때 우리가 대리인으로서 뭔가 언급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대신 이런 것들은 성공 보수나 이런 걸로 나중에라도 조금 더 수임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사건들이 있고, 그리고 후자 같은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. 이 사건은 수임료를 많이 받았어. 근데 이게 만약에 뉴스나 기사에 나오게 될 때 우리가 대리인이라는 게 알려지면 안 될 것 같아.
그래서 결국에는 둘 다 한다. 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 보자면은 사실은 내 사건이지만 어디 가서 내 사건이라고 말 못하는 게 내가 떳떳하지는 않다는 거니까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나는 자영업자니까 수임료 많이 받는 사건들을 해야 되지만 어디 가서 내 사건이라고 말 못하는 것들도 있잖아요. 전자 같은 경우에는 냉정하게 자영업자 입장에서 우리 법률사무소에 홍보가 될 것 같으니까 맡은 사건이기는 한데 어디 가서 우리가 그 사건 지금 대리하고 있다, 이거 고소 대리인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택하자면 전자인 것 같아.
승소를 했는데 수임료가 밀리는 사건 vs 패소했는데 수임료는 바로 들어오는 사건.
아이씨. 근데 이거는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어. 패소를 했지만 수임료는 바로 주시지만 항의를 안 하시는 거야, 그럼 그분은? 패소를 하면 사실 의뢰인들이 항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게 더 스트레스기는 해요. 패소한 다음에 연락 드리는 거 우리가 쏘리 콜 이렇게 얘기해. 쏘리 콜을 하는 거 자체가 진짜 스트레스거든요. 그래서 수임료가 제깍제깍 납부가 되면은 가장 좋기는 한데 수임료가 제깍제깍 들어온다 한들 패소했다는 이유로 항의, 뭐 변호사회에 진정하겠다 이러면서 엄청 괴롭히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. 사실 패소를 했다라는 거 자체가 100% 변호사 잘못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단 말이야. 증거가 부족했다거나 피고인 입장이면 증거가 너무 많았을 것이고, 아니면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도 그쪽이 더 입증자료를 잘 냈다거나 항변을 더 잘했다거나 주장을 더 잘했다거나 이런 게 분명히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정해진 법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소했다는 이유로 변호사한테 엄청나게 항의하고 심지어 찾아와서 멱살 잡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임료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건 이분이 패소를 어떻게 <laughs> 받아들이느냐. 그냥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면 승소가 아무 의미가 없지. 수임료를 안 주면 우리 입장에서는. 왜냐면 난 장사꾼이니까. 승소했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성공 사례로 홍보는 할 수 있겠지만 이 사람이 수임료도 안 줘, 성공보수도 안 줘, 갑자기 잠적해 이러면은 오히려 그게 인간에 대한 배신감이 더 크게 드는 것 같아. 내가 자기 사건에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결과를 좋게 받았는데 나머지 분납금을 안 줘? 이 생각이 들면은 인간적인 배신감이 드는 경우가 실제로도 있었어요. 차라리 후자가 나은 것 같다.
전관 상대에게 지기 vs 초년 변호사에게 지기.
진짜 나는 일단 지는 게 존나 싫은데, 진다는 거 자체가 존나 싫은데 너무나 명확하게 전관한테 지는 게 낫지. 우리가 전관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냥 검사 출신, 그냥 판사 출신이 아니라 요새는 부장검사 이상, 부장판사 이상을 하다 나오신 분들을 보통 전관이라고 얘기를 해요. 왜냐면 그 전에 검사하다 나오고 그 전에 판사하다 나오신 분들 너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을 일일이 다 저희가 전관이라고 표현하진 않거든요. 요새는. 그분들은 어쨌든 내 선배잖아. 내 선배고 나보다 경험치도 많으시고 노하우도 있으시고 이런 분들이니까 그분들한테 차라리 지면은 판결문 열심히 분석하고 그분들이 낸 서명 같은 거 있으면 확인하고 이러면서 한 수 배운다라는 느낌으로 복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초년 변호사한테 내가 졌다? 심지어 초년 변호사 혼자서 맨땅에 헤딩으로 한 건데 내가 걔한테 졌다? 이러면은 졸라 분할 것 같은데? 분해가지고 막 잠이 안 올 것 같은데? 그래서 이거는 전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차라리 선배들한테 지면은 내가 뭐 배울 거라도 있겠지.
법률사무소 오율의 대표 변호사 vs 김앤장 어쏘 변호사 되기.
이거는 근데 그냥 대표 변호사야. 왜냐면 김앤장 어쏘 당연히 돈 많이 받겠죠?
네.
왜냐면 내 친구들도 김앤장 다니고 이랬던 친구들 있으니까. 근데 상상 초월로 일을 많이 해. 그 연봉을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. 당연히 새벽 3, 4시까지 야근하고 그 다음날 또 멀쩡히 출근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의사분들이 그 농담 되게 많이 하잖아. 의사면은 가족들만 좋다. 사실 나는 김앤장 변호사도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해. 그 높은 연봉으로 좋은 건 가족들밖에 없어. 본인은 진짜 죽어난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솔직히 나 로스쿨 다닐 때도 그랬어. 김앤장에서 나를 받아줘도 나는 가는 게 무섭다 이런 말 많이 했었어. 왜냐면 일하는 게 너무 빡세다라는 거를 나는 알고 있으니까, 친구들 많이 봐왔으니까. 그래서 나는 그거는 너무나 쉽게 전자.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자유도도 분명히 있고 자율성도 분명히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김앤장 어쏘 부럽지 않게 벌고도 있습니다. <laughs>
지금보다 한 5년 정도 더 젊었더라면 선택이 바뀌었을까요?
그랬을 수도 있죠. 그리고 내가 저년차 변호사였다면 김앤장에서 나를 받아준다고 하면 가고 싶었을 수 있겠지. 또 한편으로는 김앤장 출신이라고 하면 그게 또 개업을 했을 때 홍보 포인트가 되기도 하니까 약간만 죽었다고 생각하고 하고 오자 이 각오로 했을 수 있겠죠. 근데 지금은 이미 내가 개업을 한 상태니까 굳이 그거를 선택할 이유가 없는 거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제작진이 준비한 밸런스 게임을 해봤어요. 생각보다 굉장히 쉬운 답변도 있었고 생각보다 생각할 거리가 있고 어려운 질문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나름대로는 빵빵 터지는 재미는 없었지만 <laughs> 나름 시사점이 있었던 질문들인 것 같은데 보신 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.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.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대댓글 달면서 소통을 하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오늘 컨텐츠도 재밌으셨다면 저희 실전 변호사 채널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